그리고 질문이 없다면 이 질문으로 넘어갑시다. 카페에 누가 글을 썼어요. 숙제를 내준 적이 없는데 스스로 숙제라 칭하면서 본인의 숙제에 피드백을 해달라고 하네요. 존나 귀찮다. 자, 이게 숙제예요. <clears throat> 이게 숙제래요. 숙제 낸 기억이 없는데. 자, 보면 어, 뭐 복마감에 대한 예시를 들었습니다. 이 자리 네 시간 복마감 얘기를 했네요. 근데 요거는 오늘 내가 천국에서 매매일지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다 피드백을 줬더만. 이거 얘기 그대로 하더람, 하더만. 그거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 네 시간 봉은 이거는 매매 기준이 될 수 없는 네 시간 봉 캔들 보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월봉도 마찬가지. 어, 파동의 기간 이런 거 엑스파로 커버가 되기 때문에 사실 저것도 크게 매매에 영향을 주지는 않죠. 그리고 주봉의 마감자리. <clears throat> 이 주봉의 마감자리 이거를 잠깐만. 주봉, 주봉, 날봉 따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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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파동 A 위에 점령이고 상승 초입에 있다. 오케이. 대충 내용을 알겠어요. 자, 그럼 저걸 차트에서 한번 봐봅시다. <clears throat> 어, 네 시간 봉 캔들 기준은 여기 얘기한 것 같아요. 넥라인은 잘 본 것 같아. 넥라인이 여기죠. 영 점 육일팔 넥라인 기준으로 본다면 이 파동이 여기 나온 캔들이 네 시간 봉으로 이 넥라인 돌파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. 넥라인 돌파. 근데 이 넥라인 돌파로 봉 캔들 마감을 보는 건 크게 의미가 없어요. 영향이 없어요. 영향이. 넥라인을 돌파하는 것보다 어떠한 A 고점을 돌파한다든지 뭐 요런, 얘가 A인가? 이 A 고점, A 고점을 돌파한다든지 아니면 음, 추세 돌파가 나온다든지. 이 파동에서 추세는 이 파동이겠죠? 그러면 여기 있는 봉마감을 이런 식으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이 추세 시작을 깨는지 안 깨는지를 보고 적용을 해야 돼요. 파동을. 이게 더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런 네 시간 봉마감은 봐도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주봉, 주봉이었나? 날봉? 뭐 월봉이었니? 월봉인가?
어. 자, 요, 요, 요렇게 딱 긋고 여기가 중요한 라인이라고 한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 앞으로 삼십 일이라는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하나의 캔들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요. 그럼 윗꼬리를 길게 남기고 빠진 거죠. 그러면 여기, 여기 자리를 지켰다고 해서 이 캔들 하나로 알 수 있는 의미가 지금은 없습니다. 의미가 없어. 여기서 캔들봉의 의미를 찾자면, 굳이 찾자면 이 상승 추세 파동을 꺾어서 내려오는 캔들이 나온다. 음봉이 나온다. 이러면 추세 전환을 볼 수 있겠죠. 혹은 하락 추세가 시작된 요 캔들, 그러면 여기까지 오는, 여기를 넘고 섰을 때, 이 월봉이 저기를 넘고 섰을 때가 더 중요한 캔들이 되겠죠. 의미로. 근데 지금 이 자리는 추세 시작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잖아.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. 아니면 애초에 여기가 A 저점이라고 칩시다. <clears throat> 이 하락파동의 A 저점이라고 칩시다. 여기를 돌파한 거는 의미가 있죠. 여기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, 이 하락, 이 하락 추세가 이 일 차, 일 차적으로 있었던 하락 추세, 그 다음에 매물대 만들고 이 차적으로 오는 하락 추세, 여기를 try하러 갈 수 있는 여력은 이때 보여요. 이때 이렇게 여기를 터치할 수 있겠구나. 하지만 지금 여기 나오는 요 캔들로는 그런 예측이 전혀 안 되죠. 그래서 이게 의미 없는 라인이라고 한 이유가 이겁니다. <clears throat> 차라리 이 다음에 나오는 양봉이 뭐 여기를 이렇게 점, 그 뭐라 그러니? 여기를 좀 장악을 해준다든지 그랬으면 모를까. 그래서 의미 없는 라인이라고 한 겁니다. 숙제를 낸 적은 없고요. 그냥 생각을 하면 생각하라고. 이게 본캔들을 보던, 보건 뭐를 보건 무조건 파동에 붙일 수 있어야 돼요. 파동에 붙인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, 내가 어떤 이런 카운팅을 이렇게 에이비씨를 했어. 이렇게 에이비씨를 했어요. 그죠? 그러면 본인이 알고 있는 기본 지표를 이 에이비씨 기준에 다 맞춰야 돼. 이동평균선을 보더라도 저항이 어디서 나왔는지 카운팅에 맞춰야 되고, 얘가 뭐 캔들 마감을 한다고 하더라도 웬만하면 뭐 이런 넥라인이나 A 저점이나 B 고점이나 이런 거에 맞춰서 생각을 해야 돼요. 이게 맞지 않는 그냥 이 매물대 안에 구간에서 형성되는 이런 캔들들은 어떤 형태를 띠는지 전혀 알 수 없습니다.
이거를 맞추는 건 신의 영역이에요. 그래서 봉캔들 마감을 매매에 적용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면 안 됩니다. 굳이 뭐 네 시간 봉마감 같은 거 좀 적용을 해 보겠다 라고 하면 또 얘기가 좀 달라지죠. 왜냐면 이 봉캔들 마감이, 캔들봉 마감이 원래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자, 여기 지금 세 개 하나 딱, 딱, 딱 떴죠? 이러면 얘가 흑상병이에요. 흑, 흑삼병. 흑삼병이 나오면 추세가 전환이 된다. 그쵸? 근데 봐봐. 우리가 봉캔들을 마감에 적용한다 치면 지금 여기 이 마지막 네 시간 봉 캔들이 이 이전에 있는 고점을 다 뚫고 올라왔죠. 그죠? 그러면 숙제 풀이를 해놓은 거 기준으로 본다면 이 이후에는 양봉이 나와야지. 근데 양봉 안 나오잖아. 음봉 나왔잖아. 물론 아직 한 시간 이십칠 분이 남았습니다. 양봉이 나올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런 식의 적용은 힘들다는 거예요. 아니면 이렇게 뭐 캔들 봉마감 패턴으로 매매를 할 거면 뭐 이런 거 공부하셔서 짧게 짧게 먹고 하시든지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, 현대 차트에서는 이렇게 딱딱딱 붙어있는 캔들로만 분석을 할 수 없습니다. 이거는 이백, 이백 년 전에 하던 분석이에요. 이백 년 전에. 사케다라는 사람이 그것도 뭐를? 쌀 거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겁니다. 이게 현대 차트에서 맞겠냐? 차라리 이렇게 볼 거면 이렇게 보든지. 여기 보면 네 시간 양봉 캔들이 있죠. 여기 네 시간 양봉 캔들이 있습니다. 이 캔들의 준하는 캔들이 나와주는 걸 차라리, 아, 얘가 만약에, 얘가 만약에 여기까지밖에 나오지 않았어. 네 시간 마감이. <clears throat> 이렇게 여기까지 나오지 않았어. 보이죠? 여기까지밖에 안 나왔어. 근데 어쨌든 이 양봉 캔들이 여기 하락 추세, 하락 추세가 나오는 자리를 깼잖아. 깨고 올라갔잖아. 그죠? 그럼 상승의 여력이겠다. 이때부터 무슨 생각을 해야 할 수 있냐면, 여기 있는 이 양봉의 크기에 준하는 어떠한 추세봉이 하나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캔들을 붙여서 캔들 봉 패턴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런 추세면 이런 추세에 맞게 반대로 음봉도 마찬가지겠죠. 이런 음봉이면 이런 음봉의 규모에 맞게 이런 애들이 나왔을 때, 그럼 얘도 적삼병이에요. 이게 뭐겠어? 도담대 카운팅을 보면 에이비씨디이잖아. 다섯 개 파동이잖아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파동하고 파동론하고 붙여야 돼. 단독적으로 썼을 때는 크게 시너지가 없습니다. 근거도 안 되고, 뭐 봉 패턴으로만 매매할 거야? 그런 거 아니잖아. 그러기 때문에 기본 지표는 그냥 사이드 메뉴로만 써라.